교회 새가족이 된 가오슝 목장의 목원 노미향입니다. 새가족 교육을 잘 이수하고 인사드리게 되니 참 감사합니다. 먼저 좋은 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작년 11월 5일 암사동으로 이사와 집 근처 교회로 빨리 등록을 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의 인도로 머리를 하러 들어간 헤어샵에서 이은교 목원님을 만날 수 있었고 그곳에서 목원님과 머리를 하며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하나님이 주신 뜨거운 마음의 인도를 받아 가오슝 목장 모임에 초대를 받고 너무 귀한 대접과 따뜻한 손길과 진심 어린 사랑의 마음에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에 확신이 서서 동암교회 첫 예배 시간에 바로 등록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목사님의 말씀은 생각의 여유도 필요 없게 만드셔서 감사의 등록을 하게 되었고 새 가족반의 가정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자랑보다는 부끄럼이 더 되겠지만 오래된 신앙생활을 그저 그렇게 큰 기복 없이 지금까지 왔지만 신앙의 발전은 크지 않은 것이 사실이고 나이가 들어도 신앙의 철듦은 나이만큼 같이 가지는 않아 스스로도 조금 한심하게 느낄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쉽게 변화되지 못하는 부분이 더 한편으로 마음이 무겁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목사님의 말씀은 제게 변화의 희망을 주시는 것 같아 은근히 기대를 스스로 합니다. 아직 남편이 몸이 좋질 않아 신앙생활이 조금 씁쓸하긴 하지만 좋은 교인분들과 훌륭하신 진대훈 목사님이 계셔서 앞으로 잘 적응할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간에 가오슝 목장의 목자 목녀님, 절 인도해 주신 이은규 목원님, 각상구 목원님 특히 감사드리고 우리 가오슝 모든 목원님들 항상 성인과 사랑과 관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동암교회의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라는 비전 아래 영혼 구원하며 제자 삼는 교회, 자녀 교육을 책임지는 교회, 평신도를 사역하는 사역자로 키우는 교회라는 목사님의 목회 비전에 맞는 성도가 되도록 노력하며 매일 성장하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진대훈 목사님의 목회 철학의 행복이 하나님과 매일 항상 동행하는 하루하루가 행복이 아닐까 생각이 문득 드는 하루입니다. 아무튼 뭔가를 마친다는 것은 홀가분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간증문이라 하긴 많이 부족하지만 그간의 느낀 점들을 몇 자 적었습니다. 감사합니다.